온종일 그 사람을 생각하느라 마음이 너무 아프고 그 사람이 지금이라도 뒤늦게라도 나의 가치나 소중함을 깨닫고 연락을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상대방의 마음이 식거나 이별 후에는 자꾸 후회되는 그 순간들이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러넥트입니다. 제가 직업 특성상 평소에 저를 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현재 이별 후에 많이 아프고 힘드신 분들이거나 사랑이나 연애 고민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저를 주로 많이 찾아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제가 주로 듣거나 접하는 이야기들이 대부분 이별 또는 실연, 그리고 연애에서 겪는 다양한 힘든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제가 공감도 되게 많이 되고 감정이 동요돼서 저까지 울적해지거나 속상해질 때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현재 이별, 연애, 사랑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분들에게 좀 힘이 되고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도 나 혼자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을 생각하느라 속 끓이고 있나요? 온종일 그 사람을 생각하느라 마음이 너무 아프고 타로, 사주, 재회 컨텐츠 등을 찾아보느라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다 보내버렸나요? 서로의 마음의 크기가 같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나에게 조금이라도 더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사람이 지금이라도 뒤늦게라도 나의 가치나 소중함을 깨닫고 연락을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또 상대방의 마음이 식거나 이별 후에는 자꾸 후회되는 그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때 조금만 내가 이렇게 해봤을걸 하는 그런 순간들, 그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이 현재 나 혼자 사랑하는 그 사람을 그리워하고 그리워하면서 하고 있는 생각들은 수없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하고 있는 행동들은 매일 비슷하겠죠? 저는 혼자 하는 사랑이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그 노래가 어떤 거냐면 바로 박원의 나를 좋아하지 않는 그대에게 라는 노래인데요. 저는 꽤 유명한 노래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보셨으면 해요. 우리가 사랑할 때에는 멜로디가 들리고 이별한 이후에는 가사가 보인다고 하잖아요. 혼자 사랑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너무 잘 썼어요. 제가 가사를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마 그대로 잘 담아내고 있을 거거든요. 들으면서 아 맞아, 아 맞아, 그럴 수 있어요. 한번 가사를 읽어볼게요. 내 마음이 너무 뜨거워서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뜨겁게 할 줄 알았대요. 근데 그 사람의 마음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내 마음까지 식어버렸대요. 여기서부터 되게 많이 공감되지 않아요? 그리고 나의 사랑이 언제나 샘솟아서 당신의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내가 잘 담아낼 줄 알았는데 나라는 사람을 담아주는 그 상대방의 마음이 너무 작아서 내 사랑이 그 사람의 마음에 고스란히 담긴 게 아니라 그냥 쏟아져 버렸대요. 그래서 이제 울지 않겠다. 이렇게 나의 마음이 점점 식어간다. 이제 슬퍼하고 싶지 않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고, 그 사랑하는 사람의 차가운 눈빛에 나의 마음이 식어가고 그 말투에 내 마음이 와장창 무너지고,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을 미워하고 친구들한테 욕을 해도 내 마음을 정리하는 그 마지막 날까지 그 상대방이 너무 예뻤다. 이런 가사거든요. 어때요? 너무 잘 쓰지 않았나요? 혼자 사랑하는 그 마음을 되게 잘 담아낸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도 누군가에게는 첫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누군가를 미치도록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있듯이 지금 현재 누군가는 여러분을 굉장히 많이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과거의 누군가는 현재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아주 많이 애쓰고 노력했을 거거든요. 그리고 아파했을 겁니다. 제가 이 말을 왜 하냐고요? 내가 혼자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이 지금 현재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의심하지 않았으면 해요. 제가 실연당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내가 현재 사랑하는 그 사람이 나를 바라보지 않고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자신의 가치를 믿지 않고 비하하고 자기 스스로를 탓하고 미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점점 더 자신의 매력과 가치는 떨어지게 되죠. 말했죠. 현재 누군가는, 그리고 과거의 누군가는 여러분을 미치도록 그리워하고 사랑했습니다. 여러분은 모를 수 있어요. 왜냐면 현재 여러분이 그리워하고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람도 여러분이 현재 이렇게 재회를 간절히 바라고 아직까지도 못 잊고 마음 쓰고 애쓰고 있다는 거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 알아요? 제가 앞서 말한 과거 또는 현재 여러분을 너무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보고 싶어하는 그 사람이 이성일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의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혼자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는 나라는 사람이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것만큼 소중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요. 누군가에게 여러분은 목숨만큼 소중한 존재예요. 여러분이 이번 연애 또는 과거의 연애 실패하고 잘 풀리지 않았었던 거, 그 내 안의 문제, 내 안의 특성, 성격 이런 것들 앞으로 다 개선하고 고쳐나가면 돼요. 다 성장시켜 나가면 돼요. 연애를 잘하기 위한 3요소가 자존감, 프레임, 멘트죠. 이 3요소 얼마든지 내가 노력하고 공부해서 발전시켜 나갈 수 있어요. 다 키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재회도 할 수 있고요. 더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사랑도 아름답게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의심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은 누군가에게나 사랑받고 있고 가치 있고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가치를 의심하거나 미워하지 않고 그 시간을 여러분의 가치와 매력을 높이는 성장의 시간으로 활용하셨으면 해요. 현재 이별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사랑과 연애 때문에 속 끓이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연애를 잘하고 사랑을 건강하게 하는 나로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연액트였습니다.